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여주시죠. 어떤 환상을 보여주셨냐 하면은 하나님의 손이 나타나는 환상이 있었는데 그 하나님의 손에는 두루마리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두루마리 책. 그것이 뭐냐? 요즘으로 말하면 성경책이죠. 두루마리. 자, 그래서 거기 2장 그 8절, 9절, 10절에 보면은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그 나와 있죠. 2장 8절, 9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2장 8절, 9절. 시작. 인자여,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네 입을 벌리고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하시기로 내가 보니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펴지고 그 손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아멘. 그 손에 뭐가 있다고요? 두루마리 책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두루마리 책. 지금으로 말하면 성경. 옛날에는 파피루스로 성경을 두루마리로 만들어서 그렇게 보관을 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두루마리 책을 에스겔에게 보여주시더니 이 두루마리 책을 먹으라고 말합니다. 두루마리 책을 먹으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이 입을 벌려주시면서 이 두루마리 책을 먹었는데 그 두루마리 책에서 맛이 나왔는데 그 맛이 달기가 꿀송이처럼 달았다라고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의미하는 거예요. 성경. 여러분, 성경은 달기가 꿀송이처럼 단 것이 성경입니다. 이 성경은 로고스와 레마가 있어요. 자, 우리 그리스어로 로고스가 있죠. 로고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것이고 레마라고 하는 것은 깨닫는 말씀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록된 것은 로고스 하나님의 말씀, 레마는 깨달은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에 하나님 말씀을 읽고 거기서 딱 끝나버린다면은 레마가 없는 거죠. 레마가 있으려면은 로고스가 있어야 되는데 이 로고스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들이 묵상할 때에 레마, 깨닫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깨닫는 하나님의 말씀. 되게 전통적으로 사람들이 보면은 이 로고스만 사람들이 붙잡고 있지 레마를 사람들이 갖지 못합니다. 깨닫는 말씀. 여러분이 차 한 잔을 앞에 두고 하나님 말씀을 쭉 여러분이 묵상할 때에 쫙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레마를 주시는 거예요. 레마. 깨닫는 말씀. 그리고 영감. 그리고 지혜.
그리고 은총, 그리고 축복된 말씀, 그리고 깨닫게 하는 말씀, 때로는 책망하시는 말씀, 길을 몰라 방황할 때에 지혜를 주시는 말씀, 그리고 영생을 주시는 말씀, 그리고 성경의 구원을 주시는 말씀, 우리를 인도하는 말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 로고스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을 때 이 말씀이 내게 오늘 이 말씀이 하나님의 나를 책망하는 내용인지, 나를 칭찬하는 내용인지, 나를 사랑한다고 말하는 사랑의 말씀인지, 나를 격려하는 말씀인지, 내 길을 인도하는 말씀인지, 내 생명을 구원하는 말씀인지를 우리들이 구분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잘 이렇게 묵상해 봐야 돼요. 예, 한 말씀을 가지고. 저도 이 한 말씀을 가지고 오늘 오전 11시부터 지금까지 말씀을 묵상했어요. 그 한 말씀 가지고 계속 그 말씀을 묵상합니다. 차를 마시면서 묵상하고, 찬양을 들으면서 묵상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레마를 주시는 거예요. 레마. 계속 파노라마처럼 하나님께서 레마, 깨닫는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계속 우리 영혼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내 마음을 성장하게 하는 겁니다. 내 영적 수준의 성장을 높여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 영혼이 소생하는 거예요. 소생. 시편 23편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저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의 로고스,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읽었으면은 계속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계속 파노라마처럼 내 안에 밀려오는 기쁨의 그 레마, 하나님의 계시, 그 깨닫는 말씀을 계속 깨닫고 메모도 할 수 있고 내 마음속에 새기면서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겁니다. 기쁨이. 기쁨이. 여러분, 미국의 레이건 대통령은 아침마다 성경책을 손에서 떼지 않았다고 그랬습니다. 예, 러시아를 정말 이렇게 폐위시켰던, 흩어지게 했던 레이건.
월남 이상재 선생도 아침마다 그는 성경책을 붙잡고 주님과 교제했다고 그랬어요. 존 번연, 영국의 침례교 목사, 천로역정을 썼던 존 번연은 12년 동안 감옥에 있으면서 성경을 100번도 넘게 한 구절 한 구절을 묵상했다고 그랬습니다. 성경 한 구절을 붙잡고 하루를 그는 묵상했어요. 12년 동안 감옥에서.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인 로고스를 붙잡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레마를 막 주시는데 그 레마가 뭐냐? 천로역정입니다. 천로역정. 하나님이 계속 깨닫게 해주셨던 그 레마, 계시, 깨달음, 그것을 기록했는데 그게 바로 불후의 명작 천로역정이에요. 존 번연, 영국의 자랑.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 기록된 말씀 그냥 쭉쭉 읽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붙잡고 곰곰이 묵상해 볼 때에 하나님께서 막 강물처럼 흐르는 그런 레마를 주셔서 우리 안에 충만한 그런 영적인 충만함으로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라는 사실. 우리는 깨닫고 날마다 로고스와 레마가 같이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여기 성경을 봅니다. 자, 1절과 2절, 3장 1절과 2절을 읽어봅니다. 에스겔 3장 1절, 2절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받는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고하라 하시기로 내가 이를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자, 3절 시작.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로 네게 배에 넣으며 네게 창자에 주었다 하시기를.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의 달기가 뭘 같다고요? 꿀 같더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성경의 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의 저자는. 이 세상의 모든 책들의 저자가 사람인데 유일하게 성경책만 저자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의 음성. 제가 오늘 어제 신문에 보니까 그 팬데믹 기간에 미국 사람들이 성경책을 샀는데 10년 전보다 20년 전보다 22%가 성경책을 많이 샀어요. 미국 사람들이. 다른 나라는 뭐 조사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미국으로 볼 때에 22%가 성경책을 더 많이 샀습니다. 그 사회가 불안하고 종말의 때가 가까워오고 불확실한 그런 시대, 미지의 세계, 두려움의 시대, 그런 시대가 되니까 의지할 분은 주님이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성경을 22%가 많이 늘어났어요. 많은 사람들이 성경책을 사서 그 말씀을 소중히 생각하고 읽고 있습니다. 여러분, 링컨 대통령은 초등학교도 제대로 못 나온 사람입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링컨에게 성경이 만든 대통령이라고 하는 칭함을 붙여줬어요. 성경이 만든 대통령. 왜? 그의 책상 앞에는 단 한 권 성경밖에 없었어요. 날마다 그것만 읽었다라는 거예요. 성경만. 성경 속에 모든 해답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세상에서 가장 지혜롭다라고 말했던 링컨. 미국에서 많은 학자들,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이 있었지만 링컨 앞에서 논리를 전개하지 못할 정도로 링컨에게는 뛰어난 그런 지혜와 예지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통해서 나왔다라는 겁니다. 성경. 가장 하나님께서 지혜롭게 기록하고 생명력 있게 기록하고 능력 있게 기록하고 우리 인간의 정체와 우리의 나아갈 방향, 우리들의 삶의 기준, 우리 인생의 모든 삶의 잣대, 그것이 하나님의 성경이기 때문에 이 성경 속에 모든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지식이 들어있고 생명이 들어있고 영생과 천국과 구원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성경이야말로 우리 인생들에게 최고의 축복이고 하나님의 선물임을 우리는 깨닫고 날마다 성경을 가까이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스왈드 챔버스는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고 하는 그런 책을 썼습니다. 여러분 그 책 읽어보세요. 몇몇 분은 그 책을 갖고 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거기 보면은 이 한 구절을 가지고 묵상한 내용이 한 페이지가 나와요. 한 구절, 딱 한 구절을 가지고. 그는 매일 아침 그 한 구절을 가지고 한 페이지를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로고스 한 구절, 그리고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레마 한 페이지가 나오는 겁니다. 계속 깨닫게 해주시는. 그래서 우리는 이 오스왈드 챔버스처럼, 이상재처럼, 존 번연처럼, 링컨처럼, 조지 워싱턴처럼, 레이건처럼, 록펠러처럼, 지난 주일날 백화점 왕 존 워너메이커, 그는 10살 때 성경책을 샀다고 그랬잖아요. 2달러 75센트 아르바이트 해가지고 10살 때. 예.
아빠의 일, 친척들의 일을 도와주면서 돈을 3달러를 모아가지고 가죽 성경 2달러 75센트짜리를 사가지고 평생 그 성경을 놓지 않고 읽었던 워너메이커. 여러분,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했죠. 가나안 땅 전쟁을 앞두고 너는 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라. 이 율법책을 주야로 묵상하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을 앞둔 여호수아에게 기록된 율법책을 주야로 묵상하라. 시편 1편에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의 축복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여호수아 1장에도 그 뒤에 형통함이 나와 있고 시편 1편에도 그 마무리 결론이 형통함으로 나와 있어요. 그리하면 네 길이 형통할 것이다. 네가 평탄할 것이다. 이게 결론입니다. 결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아침에 말씀을 펴야 합니다. 아침에 시간이 안 되면 저녁에 말씀을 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시간, 그리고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시간, 하나님께서 내게 영감을 주시는 시간, 하나님이 나라고 하는 사람을 깨우치시는 시간, 그리고 하늘의 문 열려지는 그런 시간, 그 시간이 바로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이 바로 주님의 얼굴을 배움는 시간이라는 사실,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을 한번 읽어봅니다. 마지막으로 3절을 읽어봅니다. 3절 시작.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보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림과 뿔을 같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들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누구에게 전하지 않아도 내가 하나님 말씀으로 은혜 받아야 은혜를 끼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한번 따라할까요? 내가 은혜 받아야 은혜를 끼칠 수 있다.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읽고서 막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레마와 계시로 깨닫게 해주시면 내가 누구를 만나도 그들에게 은혜를 끼칠 수 있습니다. 그들을 감동시킬 수 있어요. 예. 사람은 가진 만큼 나눠주는 겁니다. 내가 깨달은 만큼 전해주는 거예요. 내가 아는 만큼 가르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으로 내가 먼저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내가 먼저 아침마다.
그러면 우리 안에 충만한 은혜가 있어서 하루 종일 영적인 성령의 후광의 빛이 사람들에게 비치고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살려내고 그들의 영혼을 주님께로 이끌어내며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말씀으로 깨우치고 그들의 영혼을 소생하게 하고 그들에게 생명의 빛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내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은혜 받아야 하는 시간이라는 겁니다. 내가 주님께 받는 시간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갈릴리 호수가 헬몬산에서 내려오는 그 많은 물을 저장해 주기 때문에 흘러내보내는 거예요. 예. 근데 사해바다는 물만 받지 내보내지를 않기 때문에 죽은 물입니다. 갈릴리 호수와 차이가 있어요. 사해바다는 물을 가둬만 놓습니다. 그냥 받기만 해요. 그러니까 물이 다 아주 소금물이 돼가지고 식물이 살지 않고 물고기가 한 마리 없습니다. 갈릴리 호수는 받고 또 내보내고 받고 내보내고 많은 식물들을 살게 합니다. 이스라엘의 젖줄입니다. 오아시스로 만들어냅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매일 아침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우리는 누려야 합니다. 그리고 나누어줘야 합니다. 혹은 밤에, 아침에 번거롭고 힘들고 바쁘면 저녁에 한가할 때에 주님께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그 충분한 은혜를 받을 때에 그 은혜를 나누어 줄 수 있어요. 말씀을 가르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충만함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감동시킵니다. 그들의 영혼을 살려냅니다. 먼저 우리들이 은혜 받는, 그래서 주님의 얼굴을 배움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